안녕하세요. 미래금융투자센터 강프로입니다. 해외선물 먹튀 유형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미래금융투자센터 강프로로서 짧게 한마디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껏 수많은 먹튀업체들의 정보를 공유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먹튀 피해를 호소하며 저희 미래금융투자센터로 연락을 주시고 계십니다. 저 또한 수차례 먹튀를 당해본 입장에서 제가 먹튀를 당한 곳에서 똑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길 바랬고, 제가 원하던 것은 이미 여러 피해자들의 제보로 먹튀업체라고 확정이 된 곳에서 같은 피해를 보지 않게끔 도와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피해자들의 제보 내용과 증거자료를 확인하고 검증하여 먹튀업체 리스트라는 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들을 모아서 확실한 먹튀업체임을 확인한 내용들입니다. 해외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 반드시 미래금융투자센터에 들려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해외선물 업체들의 먹튀 유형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해외선물에는 수백 개의 대여업체가 있습니다. 먹튀 유형도 다양하죠. 저희 미래금융투자센터 먹튀 리스트를 접하지 못한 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먹튀 유형에 대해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양심과 검증되지 않은 전문가, 수수료가 거의 없는 업체, 업체명을 자주 바꾸는 업체, 그리고 입금을 받으면 바로 먹튀하는 업체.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양심과 검증되지 않은 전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이 경우에는 정보 단톡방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체 자체적인 단톡방이 아닌 전문가를 간판으로 걸어둔 단톡방입니다. 이 단톡방에서의 주된 내용은 리딩입니다. 회원들을 모집해 단톡방에 모조리 집어넣은 뒤 리딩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검증되지 않은 실력의 전문가로 수익이 확실치 않을 뿐더러 실제로 실력이 조금 있는 전문가라 하여도 업체와 연결되어 있는 수익만을 해주지 않습니다. 며칠 동안의 수익으로 신뢰를 쌓아 한 번에 크게 잃게 함으로써 업체와 전문가가 수익을 챙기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진입점에서의 다계약 진입, 그리고 수백만 수천만 원의 손실을 가져옵니다. 손실이 커져가는 가운데 배운 것이 없고 실력이 없는 회원들은 손실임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를 믿고 청산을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큰 손실 또는 로스컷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전문가와 업체가 원한 엔딩인 것이죠. 두 번째로는 수수료가 거의 없는 업체들입니다. 진입 수수료가 500원씩 하는 업체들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파격적인 수수료를 내세우며 홍보하는 업체들은 99.9% 먹튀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업체들은 다수의 회원들에게서 수수료로 수익을 만듭니다. 정상적인 업체들의 수수료는 3불에서 6불 정도라 할 수 있습니다. 3불 밑으로 내려간다면 운영하기는 더 힘들고 빡빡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1,000원 500원 하는 업체들은 다른 곳에서 수익을 창출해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바로 먹튀를 통해서 말이죠. 푼돈인 수수료 때문에 수천만 원 잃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업체명이 자주 바뀌는 업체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업체명이 자주 바뀌는 이유는 무엇이라 생각이 드시나요? 보통 한 가지의 이름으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플러스 알파가 생기는 법입니다. 그런데 업체명을 바꾼다. 이런 경우는 어떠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업체의 평이 좋지 않아져서 더 이상 운영을 할 수 없을 때죠. 모든 기존 회원들의 보유금을 먹튀함과 동시에 잠수를 탑니다. 그러고는 휴식기간을 가진 뒤 이름과 이미지만 싹 바꾸고선 새로운 업체 마냥 등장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입금을 받으면 바로 먹튀하는 업체들입니다. 제가 가장 어이없어하는 업체이죠. 오로지 홍보만 하여 회원들을 모집하고 유지조차 쉬지 않고 순간순간 먹튀를 하는 업체입니다. 이런 업체들이 정말 악질업체, 양아치 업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입금을 하는 순간 확인 후 블랙 처리로 HTS 접속 불가, 모든 연락수단 차단으로 어떻게 해볼 상황도 나오지 않습니다. 업체를 이용하실 때는 고객센터 번호를 항상 숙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돈을 찾을 수 있다고 장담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대응은 하고 신고라도 하여 업체를 방해해야 속이라도 풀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대여업체 먹튀 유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대여업체의 90% 이상은 먹튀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수차례 먹튀를 당해보았고 그 때문에 이렇게 커뮤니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